안녕하세요. 다장이 다가미 인사드립니다. 우와, 여기 지금 실외기, 어, 실외기 위에다가 어, 제가 다육이를 올려놨는데요. 어, 아이들 여기 해도 아침에 적당하게 어, 보이면서 어, 바람도 어, 굉장히 잘 부는 곳이죠. 밖이니까 당연히. 어, 여기 파피스 로즈, 어, 요 아이도 지금 어, 처음에 깍지가 엄청나게 많았었는데 그 깍지를 어, 다 잡아버리고 어, 지금은 어, 요렇게 물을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. 키워보니까. 어, 그래서 통풍도 잘 되지 물을 줬더니 어, 족족이 요렇게 잎장이 커지면서 어, 지금 하엽 정리도 해줬거든요. 요렇게 예쁘게 잘 크고 있어요. 그리고 얘는 킹 캐슬이라는 아이인데요. 어, 저도 이거 이 아이는 처음 들어봤어요. 요게 웬날 육이라고 하더라고요. 확실히 옛날에 나왔던 다육이들이 굉장히 예쁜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일부러 어, 옛날에 제일 초창기 때 나왔던 아이들만 요렇게 선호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음, 그리고 여기 핑크루비, 어, 저희 엄마 화분에다가 제가 합식하는 거 제가 동영상 이렇게 올려놓은 거 있어요. 그 합식을 해서 제가 요 아이는 그래도 어, 물이 빠지지 않고 어, 웃자라지 않고 짱짱하게 좀 키우려고 요 아이는 항상 요 실외기 위에다가 올려놓는답니다. 그리고 얘는 오십육 옥인데 어, 제가 친구랑 같이 어, 어제 이제 농장에 갔다가 너무 짱짱하고 예쁜 거예요. 어, 그래서 이 아이를 또 어, 가지고 왔는데요. 어, 사장님께서 선물로 그냥 주셨어요. 어, 그래갖고 요 아이 제가 초창기 때 키울 때 요 아이가 습하고 요 물 조절을 잘 해야겠더라고요. 너무 습하면 얘가 무너져 내리더라고요. 어, 요 아이도 한번 제가 이쁘게 다져졌기 때문에 어, 지금부터 좀 이쁘게 키워볼 생각입니다. 그리고 저 끝에 있는 거, 제일 앞에 끝에 있는 게 요 아이가 아리엘 철화예요. 요 아리엘 철화 어저께 보여줬던 거죠. 거기 아리엘 철화 이제 분리된 거, 여기에서 분리가 됐는데요. 어, 그거 따로 한번 제가 이쁘게 한번 키워볼 거예요. 어, 그리고 제가 또 한 가지를 저지를 했죠. 요 실외기 옆에 보면 이렇게 공간이 있는 거예요. 요렇게 요렇게 공간이 있어서 어, 제가 어, 그 전에 살았던 집에서 베란다에다가 이렇게 걸쳤던 요 바구니가 있어요. 다이소에서 샀는 건데요. 요거를 여기에 딱 대니까 어, 되는 거예요. 요, 요거 그냥 올려놓으면 아무래도 위험하니까 어, 케이블 타이 요걸로 딱 고정을 해놨어요. 저쪽하고 이쪽하고 고정을 하고 여기다가 앞에 라오리하고 그 다음에 곰마리아하고 어, 얘 설악 요 세 개를 제가 이렇게 올려놨거든요. 아, 그래서 이렇게 아침에는 해가 잘 들어오는데 요 시간에 해가 없어지네요. 그래도 여기 공간을 만들어서 제가 활용을 했지요. 어, 요런 공간을 보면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은 다 똑같은 것 같아요. 요렇게 공간이 생기면 뭐라도 만들고 뭐라도 걸고 막 이러는 것 같더라고요. 어, 그래가지고 요렇게 요 위에도 제가 한번 올리려고 했는데 어, 괜히 앞으로 쏠릴 것 같아가지고 불안해가지고 여기는 못 올리겠더라고요. 어, 그래서 여기는 그냥 놔뒀고요. <laughs> 지금 야옹야옹 소리 나죠? 이거 <laughs> 저희 고양이 <laughs> 콜라. 야, 너 왜 거기 있는 거야? <laughs> 얘가 힘이 좋아요. 야, 구멍 난다. 내려와라. 요, 아유, 이사 온 지 얼마 됐는데 이거 구멍 봐요. 이거 벌써 이래 됐어요. 어여 들어가. 어여, 어여 들어가. 들어가란 말이야. <laughs> 여기 문이 조금 열려 있었는데 얘가 힘이 좋아요. 문을 열고 지금, 지금 여기 지금 나온 거거든요. 아, 진짜 힘 좋아요. 얼른, 얼른 들어가. 내가 요 문 열어줄게. 얼른 들어가. 바람도 부는데 어여 들어가. 어여. 어머, 찡구겠다. 어여, 어여. 이리 와봐. 나와봐. 어여, 나와봐. 어우, 어, 세상에. 자자, 어여 들어가. 들어가, 얼른. 어여 들어가. 들어가, 콜라. 어, 문 닫아야겠어요. 얘가 힘이 너무 좋아가지고. 어, 세상에나. 세상에나. <laughs> 이래요. 얘가 맨날 첫날 뭐 있다 보면 야옹야옹 거리고 막 이렇게 나와서 어, 제가 어떨 때는 막 식겁할 때 있어요. <laughs> 어, 아이도 여기 호피 복랑금, 어, 요 아이도 잘 있고요. 어, 저의 또, 어, 코너 중에서 제일 이뻐라 하는 피시포름이 정말 오래된 아이, 완전 목대하고 장난 아니죠 얘는. 그리고 얘는 크리스보니 금인데요. 어, 금이 조금 약하긴 한데, 어, 얘가 지금 살이 좀 쪘어요. 어, 그래갖고 기분이 굉장히 좋고요. 요 아이는 이제 방울복랑금 저희 집에 여기 이사 오면서 잎장이 다 떨어졌던 아이거든요. 근데 요렇게 예쁘게 지금 빠글빠글빠글하게 새로 올라왔답니다. 얘를 버렸으면 이 모습을 보지 못했겠죠, 그죠? 근데 지금 이렇게 보고 있답니다. 그리고 요 화분이, 요 화분이 또 사연이 있는 게, 제가 다육이를 처음에 시작할 때, 어, 저에게 이제 다육이를 처음 알게 해준 그 당근에 그 언니야가 처음에 요 화분에다가, 어, 다른 아이를 심어서 판매를 해가지고 제가, 어, 가지고 왔던 화분이거든요. 요 화분이. 어, 지금 먼지가 묻어서 꼬질꼬질한데요. 어, 화분이 이쁘죠? 여기서 제가 화분하고 이렇게 세트로 애가 이뻐갖고 제가 다육이를 처음에 알게 됐는데요. 어, 지금 요 화분에서 심으니까 아이들이 잘 커서 어, 걸쳐간 애들이 한 몇 개가 돼요. 그래서 요 아이도 한번 잘 키워보고 싶어하고 방울 복랑금을 여기다가 심어놨었는데 잎장 떨어지고 어, 지금 요렇게 예쁘게 새로 나오고 있어서 굉장히 기분이 좋답니다. 우와, 요 아이 아카펠라 있고 많이 컸지요. 어, 제가 아까 얘기한 거 레드 콜디 요거 잎장 요거 지금 많이 컸어요. 처음에 조그만하게 보이더니 지금 물 먹고 지금 많이 컸거든요. 어, 요 입고가 아주 예쁘게 잘 되고 있어요. 저쪽에서 또 야옹거리네요. <laughs> 아주 방방마다 난립니다. <laughs> 저희 집, 저희 집 감자, 감자 안녕. 얘는 뭐 끓거나 이러진 않아요. 요 저 화장대 요 뒤에 있는 데인데 그 공간이 좀 있어요. 응, 안녕 감자, 감자. <laughs> 얘는 문 열어도 나오지도 않아요. 콜라 같으면 문 열면 막 훅 나오거든요. 감자, 감자 도망가지요. 어, 얘가 이렇게 겁이 많아요. <laughs> 아이고 미쳐요 내가. <laughs> 아주 집집마다 방방마다 지금 강아지 고양이가 있어서 아우 진짜 거실에 들어가면 복작복작거립니다. <laughs> 감자 너 또 나온 거야? 밥 많이 먹었어? 나 이제 갈 거야. 추워. <laughs> 아유 또 마지막으로 제가 요, 요 장수매 어, 한번 보여드리고, 어, 요 장수매 오늘 또 요 보니까 또 꽃이 요렇게 피고 있더라고요. 요도 피려고 지금 하고 있고, 어, 지금 요쪽, 요쪽에도 지금 꽃이 피려고 하고 있고, 일단은 향이 좋아요. 진짜 향이 너무 좋은 거예요. 요렇게 지나가면 요 향 냄새가 굉장히 좋거든요. 어, 그래서 어, 진짜 이 아이는 키우는 맛이 있네요. 장수매. 어, 잎장도 굉장히 예쁘더라고요. 요렇게 보니까 잎장이 되게 귀엽게 나오고 있어요. 그리고 제가 이 아이를 어, 너무 잘 데려왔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요렇게 목대처럼 요렇게 나무, 여기 나무처럼 보이죠. 어, 이 아이가 또 잎이 풍성하게 나오면 굉장히 예쁠 것 같죠. 어, 요 아이도 제가 어, 조금씩 조금씩 보여드릴게요. 음, 오늘은 어, 날이 추워서 어, 지금 제가 문을 다 열어놨는데요. 오랫동안 못 있겠어요. <laughs> 들어갈게요. 감사합니다.